본인 숫자 말씀하시겠어요? 뒤에 은행 비밀번호 두 자리?
말해요?
네, 말해요.
자, 마술을 최초 공개합니다, 여러분들.
시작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술사 최현우입니다. 이야! 두 분을 위해서 제가 선물 갖고 왔어요.
오.
마지막 순간에 열어볼 거니까 기념이 될 수 있도록 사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저는 랄랄인데? 우와.
자, 이렇게 사인이 했어요.
방금님.
자, 그리고 남순 씨가 오늘 날짜, 시간을 써주세요. 있죠?
아, 조금 있어.
네.
자, 요거는 이제 밀봉이 된 거고 이거는 나중에 열어보는 걸로 하고요. 이게 계속 지금 보이고 있으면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mentalism이라고 했습니다. mentalism이라는 건 여러분의 눈동자나 바디랭귀지를 통해서 이제부터 읽어낼 테니까 심호흡을 세 번 해주시고요.
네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화면을 잘 볼 수 있게 사이즈가 큰 주사를 갖고 나왔는데 손 안에 이제 감출 거예요.
네네. 주사위 더 큰 거 있는데.
괜찮아요.
조그만한 거 있어. 조심해야 돼.
주사를 한 분씩 드릴 테니까 섞고 스톱을 하세요. 본인만 맨 위에 숫자를 보시고 기억하시면 돼요. 그대로 유지될 수 있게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네, 알겠습니다.
고말숙 씨가 주사위를 섞어주시고요. 본인이 원하는 숫자를 보시는 겁니다.
우리가
봤어요.
좋아요. 아, 그렇게 하지 말라니까.
알았어요.
붕어 대가리, 붕어
아, 정말 집중을 하고 내가 집중을 해.
알았어요.
대가리야.
여러분 죄송합니다.
돌리지 마요, 돌리지 마요.
<laughs> 알겠어요.
죄송한데 다혈질
마음을
다이어트, 귀 빨개, 귀
죄송한데
아, 죄송해요.
빨개.
다혈질
오케이. 다시 흔들고 원하는 데서 멈추고. 되셨어요?
네.
첫 번째는요, 말숙 씨의 청각으로만 맞춰볼게요.
응?
저처럼 1, 2, 3, 4, 5, 6까지를 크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1, 2, 3, 4, 5, 6.
제 느낌은요, 6에서 약간 목소리가 올라갔어요. 6일 것 같아요. 천천히 6이 맞는지를 그대로 들어보시면 되겠습니다. 6이 맞기를 바라면서.
오!
오! 오! 6이야!
그대로 6입니다. 그대로 6입니다. 그런 분한 표정 지지 마세요. 알고 있어.
원래 6이야?
아직까지 별로 안 신기해?
자, 네네네, 좋아요.
아, 죄송해요. 아, 했어요.
잘 보세요. 1, 2, 3, 4, 5, 6. 우연히도 두 분은 제 인연인가 봐요.
어?
6이네요.
미친 거 아니야?
6에서 시선이 조금 내려갔어요.
미쳤다니.
얘들아, 6인데?
거짓말!
박수야!
와, 이건 진짜 대박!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니,
우리 안 보고. 네네.
아,
남순 로야, 남순 남순 로야, 1 to the check to the 1 to the 4.
왜?
주사위만 흔들라니까 뭘 흔드는 거야?
정말 안 보이게.
나 이런 걸로 거짓말을 안 하지. 딱 봤어. 가만히 있을게. 딱 봤어. 가만히 있을게.
남순 씨, 본인이 정한 숫자예요?
응. 응.
왜 이렇게 단순해요? 물어보지 않아도 될 것 같아. 같은 숫자 하면 못 읽을 줄 알았어요?
아닌데?
6입니다. 열어보세요.
와.
표정이 드러났거든요. 또 했으니 맞출 수 있을까라는 표정이 있었어요. 저희는 첫 번째 문제 주작이 아니에요.
미쳤다! 아니 이걸 어떻게 알지?
이번엔 조금 더 다르게 해볼게요. 여행을 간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홍콩.
<clears throat> 본인이 예를 들면 나라로 여행을 간다고 상상을 하는 거예요. 상상력이라는 건 뇌를 자극시키고 굉장히 마술을 활성화시킵니다. 랄랄씨, 어디로 여행 가고 싶어요?
네.
얘기해봐요.
저 스페인이요.
스페인 어느 도시?
바르셀로나.
바르셀로나에 가니까 제가 선물 하나 갖고 나왔어요. 저희 미녀 조수예요.
어, 어.
어?
<laughs> Oh my god.
아, 나 못 참아 이거. 아, 못 참겠어.
봉투 안에 선물이 있는데 그 제가 좀 이따 드릴 텐데 우리가 4명이 거기서 한 번에 만나는 거야.
네네.
아, 우리 브런치 하자.
그럼.
아, 바르셀로나에서요?
그러면
자, 그리고 나서 잡지책을 제가 기내에서 갖고 왔어요. 랄랄 씨가 영어 되게 잘하신다고.
네.
말숙 씨는 어때?
Hello 정도?
어?
<laughs>
잡지 중에 랄랄 씨가 하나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걸로 아무 잡지 펴주시고요.
응. 봤어요.
자, 거기서 알파벳 6, 7개 이상으로 단어 아무거나 하나를 머릿속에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좀 뭐 지금 긴 거, 뭐 is, 뭐 I 이런 거 너무 쉬우니까 7, 8자, 9자 뭐 아무거나 좋으니까 그 페이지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면 다른 페이지 바꿔 상관없고 아무거나 생각하시면 됩니다.
7, 8자요? 네. 너무 길어도 괜찮나요?
예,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맞추는 게 1인 사람이니까.
폭발.
됐어요?
네.
잡지 덮어주세요. 자, 머릿속으로 단어 생각하시면 됩니다. 머릿속으로 단어를 생각하십시오. 제가 이미지를 좀 캐치할게요. 저 보세요, 저 보세요. 괜찮아요. 자, 우선 그 단어의 첫 번째 알파벳을 떠올려 주세요. 오케이.
설마.
거짓말.
단어 생각하세요?
이걸 어떻게 하지?
눈 감으시고 제가 먼저 쓸게요. 눈 감으시고 제가 먼저 쓸게요. 또 의심들이 많으니까 뭐 어쩌고저쩌고 막 이러니까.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어떻게 쓰는 거야?
생각하신 단어.
왜 이렇게 쑥쑥 쓰셔?
그러니까 왜 이렇게 많이 쓰시지?
제 느낌은 아마 랄랄 씨 기분을 반영한 것 같기도 해요.
설마.
그리고 본인 생각하신 단어가 어떤 단어인지 말씀하세요.
아이, 말도 안 돼. Uncomfortably.
와.
불편한.
오.
불편한. 아니 근데 엄청 많은 단어 중에 어떻게 그걸 아는 거지?
아!
기분이 그런 거 같아. 하지 마다. 설마. 아이 설마.
와.
감사합니다.
와.
감사합니다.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여행지를 말숙 씨가 한번 정해볼까요? 어느 나라로 가면 좋을까요?
전 일본이요.
이 시국에?
한 번도 안 가봐서.
아, 그래요?
그래. 그래. 일본의 어느 도시로 갈까요?
첫 여행이니까 한국인 많은 오사카?
우리는 일본 오사카에서 몇 시, 몇 분에 만나? 아까는 2시 40분이었는데 같은 거 말고.
몇 시?
저는 새벽 2시.
예.
새벽 2시에 저희가 왜 만나요?
아, 그럼. 아니,
저는 15분이요.
2시 15분입니다.
15분. <laughs> 네.
2PM이네.
2시 15분에 우리는 일본 오사카에서 만납니다.
네네.
선물을 제가 좀 이따 열어본다고 했죠? 우리는
와, 설마.
아, 나 자꾸 멍 때리게 돼.
일본 오사카에서는 이케아에서 시계를 사왔어요.
이거 우리, 나 집에 있는데.
와, 말도 안 돼.
나 집에 있는데.
와, 진짜. 하지 마.
배터리는 없고요. 혹시 조작한다고 의심할까봐 이거 돌리는 거 있죠? 요것도 빼버렸어요.
와, 말도 안 돼.
거짓말! 거짓말!
미친 거 아니야?
와, 말도 안 돼. 아니, 진짜.
나 이거 집에 누구 들어왔었어?
저 이런 거 진짜 싫어하는데 너무 궁금해하는 사람 많으니까 이게 주작이고 대본이면은 저 진짜 방송 여태 뭐 후원 받은 거 다 환불해 드릴게요.
저도요.
진짜로.
아, 나 자꾸 멍 때리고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아니 뭐 원격식이라는데 뭐 말하면 야 3시 45분.
<laughs> 기가 치니. 오!
오, 바로 박을 수가 있어요?
아, 와!
네.
우와!
와, 까맣게졌어.
어.
자, 이번엔 조금 더 복잡하게 해볼게요. 두 분 진짜 미안한데 은행 비밀번호
예?
다는 공개하면 이제 문제가 생기니까.
당연하죠, 이 새끼야.
<laughs>
뭐하는 새끼예요? 아, 죄송합니다.
쟤는 남의 극복할 털라고.
죄송해요. 선을 넘는 너무.
앞에 두 자리는 괜찮으시겠어요?
아,
그래요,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저는 이제 돈 벌고 있는데 그걸 다.
안따 이게.
아니. 그러면 뭐 랄라 씨는 앞에 거 두 개 할 거야? 뒤에 거 두 개 할 거야?
그때 거 두 개 할게요.
끝에 거 두 개? 네.
전 초반에 2개.
네.
오케이.
처음.
네네.
본인들이 선택했어요, 그럼.
네.
네네.
자, 선물 대고 해볼게요. 무조건 예라고 하면 됩니다.
땡.
숫자가 높은 편인가요? 앞에 두 개가? 무조건 예라고 하면 됩니다.
예.
홀수가 들어가 있나요?
예.
오케이. 이 두 자리가 같은 숫자인가요?
아니, 예.
예라고 하면 됩니다.
예!
무조건.
죄송해요.
무조건 예라고 하면 됩니다.
죄송해요. 진짜 죄송해요. 예.
자, 벌써 알았죠, 우리는?
네.
귀여워. <laughs>
집중하세요. 그 목소리 통해서 잘 정보를 얻어낼 수 있음을 우리가 알았거든요. 1, 2, 3, 4, 5, 6, 7, 8, 9, 0까지를 빠르게 하시면 됩니다. 고!
1, 2, 3, 4, 5, 6, 7, 8, 9, 0. 1, 2, 3, 4, 5, 6, 7, 8, 9, 0.
오케이. 자, 눈 감으세요. 말숙 씨 눈 감으세요. 자, 앞에 두 자리 먼저 쓸게요.
설마 이거 진짜 맞추면 레알 말도 안 돼.
은행 비밀번호 아니야?
네, 은행 비밀번호, 은행 비밀번호.
맞추면?
자, 본인 앞에 두 자리 숫자 말씀하시면 됩니다.
1, 7, 1, 7. 경찰 불러!
경찰 불러! 경찰 불러요! 이게 아니 안 돼, 선 넘네! 방송 가! 뭐 하는 거야 이거 지금 112 전화해야지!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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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랄라 씨 남았죠.
뭐 하는 사람이야?
은행 잔고 맞춰도 돼요?
그건 안 되지, 새끼야!
아, <laughs> 알았어, 알았어. 아, 욕을 해, 왜. 자, 알겠어요.
끌어내세요!
아, 위에 두 자리 지켜볼게요.
진짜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이 사람이랑 못 살겠다.
저랑 살려고요? 나랑 살려고?
아니 다 어떤 사람도 다 읽을 거잖아.
네. 아, 네네. 오케이.
좀 무섭, 근데 좀 무섭다 진짜.
너무 무서워.
가볼게요.
너무 무서워.
잘 보시고. 시각에 예민하신 분이었죠? 가볼게요. 1, 2, 3, 4, 5, 6, 7, 8, 9. 아, 이거 어려운데? 아마 지금 이제 훈련이 되셔갖고 많은 분들이 지금 채팅창에도
니네가 맞추는 건 도대체 <laughs> 눈을 여기를 맞추는데 니네가 맞추는 건 무슨 논리야?
난리가 났어요. 난리가 났죠. 자, 가볼게요. 눈 감으세요. 예 아니요로 말씀하시면 돼요. 둘 다 홀수죠?
저도 무조건 얘만 해야 되나요?
아니요, 맞는 것 같아요. 넘어갈게요. 갈게요. 보시죠. 근데 좀 이상한 게 읽혀져요.
에?
그냥 눈 감은 채로 너무 놀라지 마세요. 이 숫자가 혹시 가족들도 쓰시나요?
가족은 건들지 마.
<laughs> 자, 약간 가족도 느껴져서 제가
<laughs> 가족만은 살려줘. 진짜. 네. 가족은 건들지 마. 가족은 건들지 마, 이 새끼.
오케이. 본인 숫자 말씀하시겠어요? 뒤에 은행 비밀번호 두 자리?
아. 말해요?
네, 말해요.
79 79.
와.
눈 뜨세요.
경찰 불러!
아니 진짜 아니 나 이것만 물어봐.
자.
전화해.
진짜 다 걸고 주작 아니야?
주작이야, 나 진짜.
전화해.
본인이 소개해놓고서.
긴급번호 112. 긴급번호 112.
본인이 소개해놓고.
긴급번호 112.
편하지.
가족도 이 번호 같이 써요?
니들이 낮춰.
죄송한데 그 신점 보세요.
저는 해리포터니까요.
소름 돋아.
와, 박수 일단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박수, 박수, 박수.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자, 아직도 선물은 계속 갖고 있고, 내 봉투를 갖고 왔어요. 이 봉투에다가 본인 핸드폰 잠깐 집어넣도록 하겠습니다.
불러주시죠.
됐어요. 네?
진짜 개인정보 다 빼가는 거 아니야 이거?
응, 졸업할 때.
네. 이렇게 해서
뭔가 다 털리는 것 같아. <laughs> 머리서부터 발끝까지.
테이프로 붙여놨습니다. 목각폰이라고 하죠? 풀어서 담아놨어요.
예.
제가 섞을 테니까 어딘지 찾아보세요.
우와, 모르겠다 또.
그런 식으로 제 핸드폰 가져가시려고 그러는 거예요?
어디 있어요? 이쪽에. 오케이. 잘하는데? 자,
뭐야?
<laughs>
그런데 이 정도 되면은 이제 찾기가 힘들죠.
야, 뭐 하는 거야 너?
섞어주세요. 아, 그렇게.
이거요!
이러면서 핸드폰 몇 개 수집했을까?
그러니까.
너무 잘 맞춰.
자, 여기다가 깔아 놓으시고 번호를 1번, 2번, 3번, 4번, 5번, 6번 써주시면 돼요. 네네. 난리 났어요.
아니 바.
네.
주사위가 있죠. 주사위가 있습니다.
진짜 좋아해.
이렇게 한 다음에 메뉴 숫자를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응.
우선 말숙씨부터 진행해 볼게요.
아수라 발발타.
발말타.
하나씩 제거할 거예요. 러시안 룰렛처럼.
아, 제거?
아, 맞다 맞다.
말씀하세요.
2.
2번! 좋아요.
2번 제거하는 거야?
2번을 어떻게 제거하냐면 2번을
내 핸드폰이야!
아니, 울지 마. 아니, 아닐 수 있지, 아닐 수 있지, 아닐 수 아닐 수 있지, 아닐 수 있지. 아, 울지 마, 울지 마, 울지 마.
아니 갤럭시 20 플러스인데
아, 자, 자, 자. 우리 말숙이가 정한 거니까. 아, 자, 자, 자.
죄송해요, 언니.
그냥 울지 말고 본인이 하자, 본인이 하자.
내가 무슨
2번이기만 해 진짜.
자, 같은 번호 나오면 다시 할게요. 몇 번? 3번! Let's go!
아!
3번, 3번, 3번. Let's go, 3번.
아니 주사위도 뭐 없어.
오케이, 오케이.
그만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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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저요, 저요, 저요. 자, 이번 남순! 남순도, 남순도. Let's go, let's go, let's go, party! 근데 사실 랄랄 씨한테 먼저 말할 거 있어요. 나 오늘 이거 처음 해봐요. 그래서.
돈 많잖아. 두 개 사달라고. 미안 미안.
지옥에서 만나자. 이따 보자.
자, 몇 번?
6번.
6번! 자, 6번, 6번 제거했습니다.
이거 아 1번이에요?
다음! 1번, 1번. 아까 1번을 말숙 씨가 1번, 1번, 1번!
아 여기 있다 1번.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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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1번.
아 설마.
자, 이제 마지막이야.
와!
아 근데 이거는 그냥 나오는 대로 하는 거잖아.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마지막이야. 4번이랑 5번 남았어요. 자, 뭐 부술까?
관심 없는데 여기 내 거 해주세요.
<laughs> 그건 모르죠.
우리 것만 아니면 돼. 우린 즐기자. 아 좋아.
그냥 뭐 보셨으면.
해봐, 해봐, 얘기해봐요.
코카콜라 맛있다예요.
아, 거기.
코카콜라 맛있다 맛있으면 마술사님 바보탱이야. 5번.
나 몰라. 그런 거야.
마술 실패할 수도 있어. 그걸 레전드야.
죄송한데 진짜 죄송한데 진짜 산지 얼마 안
<laughs> 그럼 내 탓이 아니야. 내 탓이 아니야.
갑자기 룰을 바꾼다.
됐어요 진짜.
아자, 아자, 아자. 그럼 주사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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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사해 했잖아요.
진짜 산지 얼마 안 돼가지고 그거를 해주시면. 4번 나왔어.
4번 오케이.
아, 부서졌으면 좋겠어. 솔직히. 재밌을 것 같아.
아 쓰레기네.
많잖아. 맞아 맞아.
과연 4번 부쉈죠?
와, 내가 더 떨려. <gasps> 어떡해.
잠깐만.
잠깐만,
<laughs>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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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잠깐만, 4번이 왜?
네. 안 돼, 나 진짜 이거 산지 얼마 안 됐어.
따따라 따따라
우와.
따따라 따따라
이게
와, 이거 아까 전에
미친 거 아니야? 이거 보고 한 거잖아.
따라 따따라.
그냥 보고 한 거잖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아까 내가 맨 처음에 5번 했으면 진짜 깨졌던 거야?
말 안 나오지?
응.
감사합니다. 본인이 주사에 랜덤하게 걸렸으니까.
자, 핸드폰 마술은 끝!
네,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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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오.
<laughs>
자, 이제 선물을 남순 씨랑 같이 뜯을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오.
맨 위를 조심스럽게 뜯어줄 텐데 거기에 여러분을 위해서 두 가지 선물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내가 계속 가지고 있었어.
네, 그렇죠. 따단! 맨 위에 거부터, 맨 위에 거부터. 자, 요거는 네, 제 책입니다, 여러분. 자, 제 책, 네, 책이고요. 두 번째는 뭔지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봉투인데?
네, 봉투가 있습니다. 이 봉투에서 종이 편지를 제가 하나 써놨는데 이 편지를 빼주시겠어요? 이렇게 제가 심리학 책을 제가 내거든요.
형님 책이죠? 홍보하러 나오셨나? <laughs>
거기에 뭐?
책은 오늘 핸드폰 때문에 고생하시는 우리 랄랄 씨한테
오.
아 감사합니다.
감사드리겠습니다. 어떤 분들이랑 이렇게 심리 게임을 하면 좋을까라고 상상을 하면서 편지를 썼습니다. 펴보자.
오늘 남순 씨와 랄랄 고말숙 씨와 함께해서 영광입니다.
영광입니다.
오늘 여러분은 저의 마법 데이트를 성공적으로 마치셨다면 다음과 같은 여정을 거쳤을 것입니다.
네.
먼저 고말숙 씨는 주사위 숫자 6을 <laughs> 선택했을 것이고 랄랄 씨는 마찬가지로 6을 선택했을 겁니다.
잘했습니다. 네.
그런데 남순 씨까지도 6을 선택해서 우리의 만남이 운명임을 확인했습니다.
와! 좋아요. 그 다음!
우리의 데이트는 최종적으로 일본의 오사카로 가고 싶겠죠.
또 시작돼요.
우리가 만난 시간은 아마도 새벽 2시 15분일 것입니다.
아, 일본 오사카에 천천히 천천히! 본인이 정했습니다. 2시 15분이라고 제가 얘기했죠?
이게 글로 써져 있어.
잡지는 두 권 중 더 파이낸셜 인사이더를
아까
인사이더 선택, 맞아요.
선택하고
더 파이낸셜 인사이더 선택하고,
인사이더 선택했어.
단어는 uncomfortably 입니다.
Uncomfortably, 네네, 그거입니다.
은행 비번은 말수씨 17, 그리고 랄랄씨 숫자 79, 핸드폰은 5번 봉투에 들어있겠죠? 오늘 저와의 마법 데이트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아, 여기서 보여주면 되겠구나.
죄송한데 저는 언제 죽나요?
네.
<laughs>
와, 매직.
진짜 신기하다.
오케이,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짝짝짝.
와.
아.
자, 이제 마술.
Love rain down on me, down on me. Love rain down on me.